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선물 받았던 바로 그 봉투를 개봉해 볼 예정입니다. 고고! 짠! 일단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봉투가 크리스마스예요. 봉투가 너무 귀여워서 봉투도 저는 소장하려고요. <laughs> 일단 뭘 것 같으세요? 소리로 유추해봅시다. 일단 로프트 봉투고요. 뭘까요? 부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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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럭. 이 부시럭거리는 소리의 정체는 바로 요 드롭캔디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이게 농담곰이라는 캐릭터 아시나요 혹시? 이모티콘 중에 있거든요. 요 농담곰 드롭캔디가 새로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귀여워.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뒷면은 바둥바둥거리고 있는 농담곰. 그리고 원래 농담곰이 일본에서는 自分ツッコミくま예요. 그래서 그렇게 써있어요. 드롭캔디가 첫 번째 선물이었고, 두 번째는 짠! 농담곰 키링이에요. 이게 이번에 나온 신상인데 품절돼서 못 구할 줄 알았는데 마침 그 아이가 갔을 때 재입고가 돼서 선물로 사다 줬어요. 너무 하찮게 생긴 이 농담곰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자꾸 보다 보니까 정든 것 같아요. 모찌하고, 오, 생각보다 되게 모찌모찌해요. 모찌모찌. <laughs> 일단 앞모습은 요렇게, 뒷모습은 요렇게 생겨서 그냥 심플한 그냥 맨몸이에요. 지붕, 쭈꾸미, 고마. 택은 이렇게 생겼고요. 오늘은 이 농담곰이랑 드롭캔디 두 가지 리뷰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슝.